대박 사건, 제가 드디어 제작비를 받았어요. 그것도 무려 오만 원. 아니죠, 만 원이죠. 짜란. <laughs> 아, 근데 뭐 만 원으로 요새 무슨 커피 한 잔이면 끝나잖아 라고 하시는데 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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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이 만 원으로 아주 풍성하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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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러운 한 끼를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가보시죠.
만 원으로 풍성하게 드신다고요?
아, let's go go. 만 원, 만 원, 가성비 예, 가성비 예.
그럼요. 자, 만 원을 가지고 맛있게 즐기는 행복한 식사. 영양이 듬뿍 든 자연식 식탁부터 가지수로 압도하는 푸짐한 뷔페까지 함께 맛보러 가보실까요?
오, 오.
풍성한 한 끼 식사가 있다는 곳으로 발걸음 가볍게 찾아가 봤습니다. 아, 이곳은 일단 풍경 좋은 곳에 자리한 숙소인데요.
네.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기분이 개운해지는 그런 곳입니다.
우주가 왔단다. 오, 오, 뭐야, 뭐야, 동물원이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어머, 깜짝이야. 어, 놀래서 만 원이 떨어졌어. 헉, 아니, 여기 리조트잖아요. 무슨 가성비 식당. 어머, 안녕하세요.
리조트를 가셨어요?
어, 여기 대표님. 어, 예, 안녕하세요.
맞아요.
아니, 제가 오늘 가성비 맛집을 찾으러 왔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음, 되게 좋은 리조트잖아요.
네.
여기 뭐죠?
아, 네. <laughs>
여기 제가 먹을 수 있는 뭔가 식사가 있나요?
여기는 점심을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는 가성비 맛집 맞습니다.
어. 아, 정말로요?
<laughs> 네.
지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이쪽으로 가시겠습니까?
아, 가고 싶어요. 뭐 말이 돼요, 여러분? 일단 와볼까요? 가볼까요?
어우, 궁금하시죠?
아, 진짜 진짜? 오, 오, 여기 어디예요?
어머.
와.
가성비하고는 연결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자, 이렇게 평일 오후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이곳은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다들 맛있게 식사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아니, 아니, 잠깐만. 반찬들이 다 어디 갔어요? 아, 싹쓸이를 해버리셨어요, 정말로.
예, 저희 밥 일 인당 일 점 오 공기씩 먹었습니다.
음.
<laughs> 맛도 맛이지만
와.
음.
여러분 인스타 각이 <laughs> 인스타 각이에요.
좋아요. 어.
어, 플레이팅 된 것들도 너무 예쁘고 또 드셔보시면 아 정말 이게 손 많이 가는데 이렇게 예쁘게까지 차려내시는 게 정말 정성이 가득하구나 이런 걸 느껴요.
음. 와, 아니, 아니. 제가 지금 다른 테이블도 갔다 왔는데 거기도 잘 싹쓸이 했는데 여기는 설거지한 정도예요.
그죠?
<laughs> 너무 깨끗해요.
뭐 정갈하고 정말 손수 자기가 직접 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음. 음.
외식의 삼박자가 어디서 먹느냐, 언제 먹느냐, 누구랑 먹느냐,
은. 아하.
그럼요.
누구랑은 각시랑, 어디서 먹느냐, 이 자리에서.
음. 음. 아.
언제 먹느냐, 여기는 사시사철이 없어.
음. 어.
아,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
네, 너무 궁금해요.
자, 보시죠. 반찬들 하나 둘 놓이기 시작하는데요. 하나하나 손수 다 만들었다는 반찬은 가지수가 무려
와.
이 만 원에 와.
열여섯 가지. 아, 대단합니다.
보이세요? 이거요. 팔도 다 안 담아져. <gasps> 아니, 대표님 이게 진짜 이 만 원에 이 모든 걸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만 원이에요.
아, 진짜로.
<laughs> 네. 이 밥상 하나에 많은 분들이 기분 좋게 드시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기관지에 좋은, 폐에 좋은, 해독에 좋은 여러 가지들을 제 나름대로 정성껏 준비를 했습니다.
세상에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폐와 기관지에 좋다는 도라지를 이용한 요 반찬. 이 외에도 생선과 나물 등 정말 정갈하고 맛있는 반찬들이 가득했는데요. 이것도 요것도 저것도 정말 정말 훌륭했습니다.
진짜 보약이야, 보약.
어우.
그런데 너무 궁금한 게 아까부터 뚜껑이 닫혀져 있는 이 밥. 사실 제작진분들은 이걸 촬영하기 전에 먼저 밥을 먹었거든요. 근데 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리액션 그냥 감탄 감탄을 했는데 네.
네.
제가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것은요, 바로 영양솥밥인데요. 건강한 재료들이 듬뿍 들었다는 게 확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어, 진짜 보약이죠.
어우, 보이시죠?
와.
자, 제가 먹어봤는데요. 어우.
음. 음. 그 대추의 단맛이 느껴지면서 얕밥의 딱 첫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 들어오면서 밥알들이 약간 서로 놀고 있는데 손에 손잡고 손을 잡고 막 둥글둥글둥글 하면서 튕겨 나올 것 같은데 단맛이 쫙 나면서 아 너무
야, 같이 밥 최고라는 거죠?
자, 뭐 맛있다는 겁니다.
솥밥이?
<laughs> 그럼요, 그럼요. 저 맛있는 밥에 아시죠, 여러분? 다 올려가지고
아,
야 여러분 요 크기를 제가 아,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일단 입을 아, 아, 이, 에, 이, 오 먹어볼게요.
먹으면요. 조림 양념이 무에 잘 배어 있어서 정말로 맛있었어요. 아.
예. 하나.
저거 진짜 한 입에 다 먹어야 돼요. 오,
와, 저 무가 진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알죠?
와.
따뜻한 밥에 그 전화를 현주야 행복하니?
음. 어
<laughs>
맛있죠?
올라와요, 올라와. 맛있는, 맛있으면 올라와. 와. 여러분, 아, 조금만 더 올릴게요.
자,
쌈도
이거 제대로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요. 요거 딱.
어, 보이세요, 여기, 여기?
간단하게 한 쌍 싸고요.
사실 저렇게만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진짜 맛있잖아요.
음?
반찬들이 다
써, 써.
그쵸.
정갈하고 집밥 같은
근데
쌉쌀하죠? 예.
느낌이에요.
알죠?
맞아요.
네.
뭐 제 나이를 밝힐 순 없지만 요 나이 되면 쓴 게 달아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제가 저 시간만을 기다렸거든요.
부드럽다. 음.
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잘 드시니까 제가 저희 집에 또 사이드 메뉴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대접을 해보, 해드리고 싶어요.
어, 어. 오, 네. 와우, 와우, 와우,
자,
뭘까요?
와우.
보이시나요, 여러분? 맛있게 먹는 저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해주신 사이드 메뉴, 바로 묵은지 연잎 보쌈입니다.
와,
보기에도 고기가 참 연할 것 같죠? 부들부들하고요. 맛은 어떨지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 정말로 여러분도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사장님의 사랑과 정성이 너무 많이 담겨 있어서 이게 드, 아, 아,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와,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해볼게요. 예.
입이 작은 제가 너무 슬펐어요.
어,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저거 다 먹어야 되거든요. 어우,
와, 묵은지 연잎 보쌈.
묵은지 연잎 보쌈.
와, 고기 살짝 녹으면서 파채 씹히면서 그 뒤에 김치 맛이 그냥 팍 치면서 나 삼 년 됐어.
야.
음, 네.
내가 나야? 뭐 이런 느낌.
묵은지가 삼, 사 년 됐어요.
와, 이거 대한민국 사람 무조건 좋아할 맛.
묵은지가 존재감을 과시를 하네요. 어, 얼마나 맛있을까요?
맞아요.
제가 진짜 어디 가서 밥을 다 안 먹는데 싹싹 비웠어.
거기에 보쌈은 어찌나 야들야들 보들보들.
싹싹 비웠어요. 제가, 아니, 회장님 제가 밥도둑은 들어봤어도 반찬 도둑은 못 들어봤는데 지금 저기 밥 한 공기 할 정도로 너무 맛있어. 밥도 너무 맛있고 반찬도 맛있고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제대로 된 한 끼 식사가 보약이다.
반찬이 너무 맛있으니까 밥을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밥도 맛있고요.
보약입니다.
많이 먹으러 오세요.
자, 이번에 가성비 맛집은 과연 어딜까요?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오늘 제대로 flex한다. 가성비. 안녕하세요.
당당하게 입장합니다.
그렇죠. 자, 된장찌개, 김치찌개, 단일 메뉴 하나도 비싼 요즘에 가성비를 따진다면 여기 한번 주목해 주세요. 이 반찬들은 그날그날 매일 아침 새롭게 만들어진다는 거. 주방장의 손을 거치지 않는 반찬이 없을 정도로 손수 다 만드신다고 합니다.
어, 정말요?
와. 와, 뒤집어지는 거 보세요.
아, 그렇죠.
이야.
어머니, 아니 뭔가 우리 큰엄마 같고 약간 정감이 느껴져.
<laughs> 네. 글쎄요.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데 여러분, 이 이모님의 인상만큼이나 반찬이 너무 정갈하고 정성스럽고 진짜 이거 집밥 아니야 그런 느낌 들었거든요.
예. 예. 네네. 집밥입니다. 솔직히 나는 우리 새끼가 먹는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음. 이야, 여러분 상상만 해도 군침 돕니다. 아, 먹고 싶어요.
네, 많이들 오세요.
<laughs>
맛이 있어요. <laughs>
신선한 채소로 만든 나물은 기본이고요. 바삭하게 튀긴 튀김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국에 조림까지 이 모든 반찬 수가 사십여 가지에 이른다는 거.
와.
야, 이것만도 놀라운데요. 이것저것 다 골라 먹어도 칠천 원이면 해결됩니다.
예?
칠천 원이요?
그럼요. 저도 오늘 날 잡은 김에 다양하게 담아봤는데요. 이게 바로 뷔페 매력 아닙니까?
우와.
푸짐하고 가성비도 좋고 아주 아주 최고였어요. 아우, 행복해라.
남는 게 있을까요?
가성비, 아, 대박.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여러분 말이 돼요? 지금 만 원 아니 거스름돈 받으면서 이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 온내방도 너무 소문내고 싶어. 와, 보이세요, 면? 아니, 또 참깨 들어가줘야 된단 말이야.
아우.
아, 어떻게. 음!
따끈할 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채.
맞아요.
음!
깍두기, 깍두기.
음!
아우, 맛있죠?
아우, 딱 잘 익었어.
딱 잘 익었어요.
상추도 여러분, <laughs> 제 얼굴만한 상추에다가 쫙 올려서 무채 살짝 넣었어. 고기는 나 혼자 먹으니까 한 개 더 올렸어.
그렇죠. 혼자 먹을 때는 고기 많이 넣어도 되죠?
와, 이거죠.
그럼요. 우와.
음!
근데 매 숟갈 다른 반찬을 먹어도 밥 한 공기로 모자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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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사십여 가지라 그랬잖아요. 와, 세상에나.
네.
자, 저 말도 굉장히 맛있단 말입니다.
야, 여러분 그리고 이거 밥 카레 돈가스가 다 따로따로였는데 요렇게 어 돈가스 카레처럼 쫙 조합을 해가지고 요렇게 딱 한 입 펴가지고 쫙 해가지고
아니, 저렇게 하나로 팔잖아요.
그쵸.
알죠 알죠 알죠. 이거 밖에서 먹으면 비싸단 말이야.
근데 극히 일부네요.
맞아요.
요렇게 조합해서 먹으면 꿀조합.
아우.
음, 음. 그래서
생각납니다, 저 맛이. 아우.
어, 배고파지네요.
맞아요. 저도 배고파요.
아우.
<laughs> 다 같이 가야겠어요, 정말.
여기 때도 다 무채를 촥 해가지고 촥 해가지고
쌈을 좋아하네요, 제가
해서 아주 막
삼천 원에 진짜 이게
보니까요.
야무지게 싸가지고
가능하다니 너무 놀라운데요.
그렇죠.
한쪽으로.
저거를 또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점.
예.
그니까요.
계속 먹을 수 있다는 점.
어머나 세상에.
아.
아우.
파, 와, 다 먹었어. 야, 야, 나, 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야, 식혜가 이렇게 쫙.
자, 오늘 선보인 음식들로 맛과 가성비 두 가지 다 챙겨보세요.